안녕하세요, 대니얼입니다. 저는 이번에 아이폰 12 프로 맥스로 기기 변경을 했습니다. 이전에 사용하던 아이폰 11 프로 맥스의 데이터와 설정, 어플리케이션 모두를 아이폰 12로 완벽하게 옮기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갤럭시 같은 안드로이드 같은 경우는 특히 삼성전자는 갤럭시의 스마트 스위치라는 기능을 쓰고 있는데요. 아이폰은 이전에 사용하던 폰을 켜고 새 폰을 전원을 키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새로운 아이폰 설정이라는 메뉴가 자동으로 실행이 됩니다. 그러면 기존의 아이폰을 새로운 아이폰으로 모두 옮길 수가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이런 다음 아이폰을 다른 아이폰을 기다리는 중이라는 메시지가 뜨죠. 이때 기존에 사용하던 아이폰의 저 동그란 원 안에 저걸 집어넣어야 되는데 간혹 근데 이렇게 위로 옮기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 부분을 넣는 건데요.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요. 새로운 아이폰의 저 동그란 그림 있지 않습니까? 저 그림을 기존에 사용하던 아이폰의 카메라로 위치를 맞춰서 저 동그란 원 안에 들어오도록 하는 겁니다. 근데 의외로 이 부분이 <laughs> 이거 헷갈리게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실수하는 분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좀 이 리뷰를 만드는 것도 그런 이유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맞춰주시면 기존에 사용하던 아이폰에서 새로운 아이폰으로 데이터 옮기기가 시작이 됩니다. 근데 이제 또 하나 좀 불편한 점은 갤럭시의 스마트 스위치 같은 경우는 사람이 보고 있지 않아도 이 3단계만 터치를 해주면 되는데요. 아이폰 같은 경우는 보안 기능이 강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암호 입력을 넣어줘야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계속 지켜봐 줘야 한다는 그런 불편함이 조금 있는데요. 특히 저처럼 이중 보안 걸어 놓으신 경우에는 계속해서 비밀번호를 입력을 해줘야 되는 그런 좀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그래도 완벽하게 보안하기 위해서 하는 부분이니까 그 부분을 이해하고 넘어가야겠죠. 저는 지금 카톡 백업도 하지 않았고요. 문자 백업, 사진, 데이터 모든 거 백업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기존에 사용하던 아이폰 11 맥스 프로에서 아이폰 12 프로 맥스로 아이폰 옮기기, 데이터 옮기기를 지금 실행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처음에는 데이터를 옮기는 게 아니라 시스템을 활성화시키는 과정입니다. 그러니까 기존 사용하던 아이폰의 시스템을 그대로 새로운 아이폰으로 옮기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애플 아이디, 그 다음에 페이스 아이디 이런 부분들을 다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데이터 복사를 합니다. 시간이 어느 정도 걸린다는 것을 감안하고 사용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 페이스 아이디를 설정을 했습니다. 이건 나중에 하셔도 되고요. 좀 시작할 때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아이폰에서 데이터 전송이랑 뜨는데요. 이 부분도 지금 사진, 동영상 같은 데이터가 넘어가는 게 아니라 시스템 데이터가 넘어가는 과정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위치 기반 서비스 활성화는 비활성화, 활성화 선택을 할 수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활성화 상태에서 넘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위치 기반 서비스는 어플리케이션 몇 가지는 좀 안 넘어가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 애플 아이폰 데이터 옮기기가 좋은 점은 주변 기기까지 같이 넘어간다는 점입니다. 갤럭시 같은 경우는 갤럭시 워치를 다시 연동해야 되는데요. 아이폰은 아이폰 데이터 옮기기를 하면은 맥부터 시작해서 애플 워치까지 다 한 번에 넘어갑니다. 그래서 따로 설정할 필요가 없어요. 그 부분이 정말 편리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시리 설정하는 부분인데요. 시리도 마찬가지로 지금 데이터 옮기기 할 때 시리 설정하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 건너뛴 다음에 완전히 완료하고 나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런 거는 다 개인의 선택사항이니까요. 이거는 하시면서 편한 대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아이폰 데이터 옮기기 실행하면 처음에는 아이폰 10의 시스템 활성화, 그래서 애플 아이디, 그 다음에 페이스 아이디, 시리 같은 기본적인 그 아이폰의 시스템 설정을 기존 폰에서 옮겨오는 과정과 그 다음에 새로 신규 세팅하는 과정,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본인께서 잘 생각을 하셔서 빨리 설정을 하고 싶다 그런 부분, 이런 부분 다 건너뛰고 그 다음에 아이폰 데이터 옮기기가 끝나고 난 다음에 다시 처음부터 설정을 하셔도 되고요. 하는 과정에 하셔도 됩니다. 시간이 좀 걸리니까요. 저는 낮에 하는 것보다는 좀 주무시기 한두 시간 전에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완전히 끝나서 어플리케이션 로드까지 좀 시간이 걸리니까 해놓고 잠을 한숨 자고 일어나면 완벽하게 세팅이 되어 있는 그런 방향으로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리의 받아쓰기 기능 향상도 나중에 설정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아이폰 분석 있습니다. 아이폰 분석은 이제 사용자의 그 사용 패턴, 데이터 등을 어떻게 애플과 공유할 건지 안 할 건지 선택하시면 되고요. 저는 안 함으로 했습니다. 다음에 진행되는 과정은 최신 iOS로 업데이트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와이파이는 자동으로 새 폰이 실행돼서 그렇게 설정이 되어 가니까요. 그 부분은 따로 사용자가 설정할 필요 없습니다. 동의 누르시고 iOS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를 합니다. 그래서 업데이트하는 과정까지 결정을 하면 시스템 옮기기, 그러니까 기존 사용하던 아이폰의 시스템을 아이폰 12 새 아이폰에 그대로 옮겨오는 그 과정이 끝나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iOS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를 하면 데이터를 옮기고 있는 그 새로운 아이폰, 즉 여기서는 아이폰 12 프로 맥스죠. 새 아이폰이 자동으로 재부팅 됩니다. 재부팅 되면서 이전 아이폰의 그 시스템 세팅을 그대로 가져온 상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데이터를 옮기려면 아이폰 같은 경우는 갤럭시도 마찬가지겠지만 이전 사용하던 폰하고 그 다음에 앞으로 새로 사용할 아이폰의 OS 버전이 동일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 데이터가 넘어가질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다소 귀찮더라도 이 과정은 꼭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과정 중에 전원이 없어서 폰이 꺼지게 되면은 세팅이 잘 안 되거나 아니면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기 때문에 벽돌폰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배터리가 많지 않다고 여기시면 두 개 아이폰 모두 전원을 연결해 놓고 아이폰 데이터 옮기기를 진행하시는 거를 저는 추천드립니다. 네, 그래서 iOS 14 버전으로 업데이트하고 나서 자동으로 재부팅 됐고요. 그래서 좌측이 아이폰 12 프로 맥스, 우측이 제가 기존에 사용하고 있던 아이폰 12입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시스템 설정, 그러니까 기존 아이폰에서 새로운 아이폰으로 데이터가 다 넘어온 상태입니다. 이제 여기서 그 데이터를 옮겨왔다는 거 아까 말씀드렸듯이 시스템 데이터를 옮겨왔다는 얘기지 그 개인 자료가 옮겨온 건 아직 아닙니다. 그래서 이 과정이 끝나고 나야 진짜 비로소 실질적인 데이터 이동이 시작이 됩니다. 근데 정말 아까 보신 것처럼 이 비밀번호 <laughs> 확인하고 Face ID 확인하는 과정이 진짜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래서 자리를 뜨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최소 시스템 데이터 이동할 때까지는 계속 앉아서 좀 봐주면서 비밀번호 입력해야 되는 그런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완벽하게 넘어가요. 스마트워치인 경우는 조금 더 완벽하게 넘어가는 그런 느낌이 없는데, 이 아이폰 데이터 옮기기 같은 경우는 진짜 제대로 넘어간다고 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그 재부팅 과정이 끝나고 다시 한번 비밀번호 확인 과정 끝나면은 이제야 이제 그 진짜 데이터 전송이 시작됩니다. 이 시간은 얼마나 걸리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이전 폰에 지금 저장되어 있는 사진 이미지, 그 다음에 동영상, 그 다음에 어플리케이션의 캐시, 메모리 이런 크기가 얼마나 크냐에 따라서 시간은 달라집니다. 당연히 데이터가 적은 분은 금방 끝나고요. 데이터가 막 70기가, 80기가, 100기가 이렇게 있으신 분들은 당연히 시간이 오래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도 처음부터 말씀드렸지만 어느 정도 시간 여유를 가지고 좀 방해받지 않으면서 할 수 있는 시간을 맞춰서 하시는 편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아이폰 데이터 옮기기가 쉽고 간편한 과정이긴 하지만 중간에 뭔가 에러가 생겨서 멈추게 되면은, 물론 대부분의 경우는 별 에러 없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면 되지만 정말 재수가 없으면 벽돌폰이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니까요. 그 부분은 꼭 주의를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조심해서 나쁠 건 없으니까요. 그 부분은 조심해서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데이터 전송이 끝나면 이제 다음 진행 계속 버튼을 터치를 해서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면 됩니다.
그래서 드디어 기나긴 아이폰 12 데이터 옮기기 과정이 끝나고 아이폰에 복원이 완료된 메시지가 나타났을 때 디스플레이 확대 축소 선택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뭐 동일하게 하시려면 기존 그대로 설치하시면 되고요. 다른 부분이 있다면 다르게 설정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딱 되면 기존 아이폰에 있던 어플리케이션, 데이터, 환경 설정 모든 값이 똑같고 그 다음에 이전 사진, 동영상 데이터까지 그대로 옮겨졌습니다. 이제 문제는 여기서 또 시간이 걸리기 시작하는데요. 그 부분은 이제 뭐냐면은 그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기존의 아이폰이 다시 이제 로드되는 과정입니다. 로드되는 과정인데 어플리케이션이 많이 설치되어 있으면 이 시간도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저는 이 부분에서 딱 끄고 잠을 자는 편이 제일 좋다고 생각이 들어요. 이 부분이 오히려 설치하는 과정보다 어려웁니다. 설치하는 과정은 1시간 정도밖에 안 걸렸는데 이 부분이 오래 걸린 것 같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 다 설치가 끝났으면 이제 기존 아이폰에서 새 아이폰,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아이폰 12 프로 맥스에서 아이폰 12 프로 맥스로 유심 카드를 옮겨 끼우는 과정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기존 폰은 초기화하면 되고요. 그래서 지금 아이폰 12 프로 맥스에서 유심 카드를 꺼내서 아이폰 12 프로 맥스에 넣고 있습니다. 저는 둘 다 자급제 폰입니다. 그러니까 아이폰 12 프로 맥스도 자급제 폰이고 아이폰 12 프로 맥스도 자급제 폰입니다. 여기서 뭐 자급제 폰과 통신사 폰의 장단점을 얘기하자면 이제 통신사 폰은 약정이기 때문에 약정 기간 동안 써야 되죠. 그 다음에 뭐 할부 이자도 좀 비싸고요. 자급제 폰은 처음에 살 때 초기 사용할 때 비용에 목돈이 들어가지만 출고가 이하로 사기 때문에 할부는 대부분 이제 출고가에서 할인을 받는 거기 때문에 그 부분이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저는 1년마다 교체하는 부분이 있어서 자급제 폰을 사용하고 있는데 그 부분 때문에라도 저는 좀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그래서 유심 카드를 기존 폰에서 옮겨 끼운 다음에 아이폰 11을 지금 부팅하고 있습니다. 이제 아이폰 11 프로 맥스는 이제 초기화해서, 공장 초기화해서 제 딸아이가 쓰게 주려고 합니다. 딸아이가 벌써 찜을 해놔서 아이폰 11 프로 맥스는 딸아이한테 가고요. 그 다음에 아이폰 12 프로 맥스는 이제 아이폰의 모든 데이터와 그 다음에 시스템 설정, 그 다음에 제가 기존에 사용하던 모든 데이터가 다 넘어왔기 때문에 이제 뭐 따로 설정할 필요가 없다는 게 부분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기존에 사용하던 방식 그대로 옮겨왔습니다. 아이폰 데이터 옮기기를 하고 나면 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분명히 그 아이폰이 새로 바뀌었는데 새 폰 같지 않은 느낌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용하던 그대로 옮겨오니까 그 부분은 조금 그런 부분이 있더라고요. 이건 뭐 개인차가 있겠지만 제 느낌은 좀 그랬습니다. 그래서 분명히 새 기계를 받았는데 새 아이폰을 쓰지 않는 듯한, 기존의 아이폰을 계속 쓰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 부분은 다 개인차가 있을 것 같고요. 제가 아이폰 12를 하면서 이제 애플 제품은 애플 워치, 아이패드, 맥북, 아이맥까지 지금 다 연동돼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아이폰 데이터 옮기기를 하면 따로 설정을 할 필요가 없다는 게 좀 좋았어요. 그래서 지금 아이폰 11 프로 맥스에서 아이폰 12 프로 맥스로 데이터 옮기기를 하니까 그 과정에서 보셨겠지만 애플워치 연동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애플워치가 기존 11 프로 맥스에서의 연결을 끊고 지금 데이터 옮기기를 한 아이폰 12 프로 맥스와 연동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시계바늘처럼 전체 원을 한번 톱니가 바퀴처럼 이렇게 지나고 나면은 곧바로 연결이 됩니다. 아이폰 12 프로 맥스에. 그래서 기존 주변 기기하고 따로 뭐 연동 설정할 필요가 없어서 그 부분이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아이폰 12 새로 구입하셔서 데이터 옮기기를 안 해보신 분들, 그런 분들이 계셨다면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대리연이었고요. 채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